자, 여기가 엔케렘. 이제는 저 교회가 Visitation Church라고 부르는데 영어로는 마리아가 엘리사벳을 방문하잖아.
응.
이제 그 엘리사벳을 방문했다는 그것을 기념해서 세워놓은 교회야.
응. 어허.
여기에 보면은 이 샘이 하나 있어. 이따 내려오면서 볼 건데 여기가 이제 마리아의 샘이라고, 마리아가 이곳을 방문했을 때 저기서 물을 마셨다 이래가지고 마리아의 우물이라고 저렇게 해놨지.
아. 아.
아빠도 간다, 쌤이. 쌤아, 아빠도 간다. 김쌤 조심, 빨리 와.
<laughs> 겁나갖고.
할머니 손잡고 가.
겁쟁이야. 얼른 할머니 손잡아. 할머니 손잡고. 할머니 거리 안 가. 할머니 이리 갈 거야, 이리. 빨리 와. 빨리 와. 아빠, 아빠 사진 찍고 와. 빨리 와. 이리 이리 가게. 아, 저기도 사진꽃 많다. 빨리 가자. 아빠, 아빠 와.
이 계단으로 올라가면 크네시앗 하비쿠르 Visitation Church를 갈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지금 벚꽃처럼 생겼죠? 이게 살구 꽃이라고, 살구라고 번역이 되어 있는데 아몬드 꽃입니다. 아몬드. 아몬드가 지금 꽃이 한참 피었습니다. 올라가, 계단 올라가. 오, 여기는 열한 시 사십오 분까지입니다. 자, 할머니 빨리 갑시다. 할머니 뛰어가시지. 가자, 가자, 가자. 올라가, 올라가. 자, 한 삼십 분 남았나? 올라갑시다.
이십이 분.
이십삼 분 남았네요.
안 힘드십니까?
네, 괜찮습니다. 걷기 운동 잘하고 있습니다. 할머니가 쌤이 업고 갈게.
아빠한테 안겨갈 거지?
꼭 벚꽃 떨어진 거 있을 것 같이 떨어져.
어, 아몬드 꽃이 그래.
할머니 업고 갈게.
아니야. 올라갑시다.
이게 아빠 아침에 밥 먹는 거 살 빠지겠다.
다 왔어. 여기 문이 있지만 이게 아닙니다. 쌤 이제 계속 걸어서 올라가. 아, 아이고 힘들다. 걸어가. 할머니랑.
이렇게 해서.
저 위에 보면은 그림 있잖아. 저게 마리아가 이제 엘리사벳을 방문한 그 그림이야. 여기도 보면은 어 여기 봐봐 쌤아, 여기 봐봐. 여기도 각국 나라 언어로 이렇게 이제 말씀이 적어져 있는 거야. 어디 한글을 한번 찾아보십시오, 할머니. 쌤아 이리 와. 일본어도 저기 있는 게. 일본어 옆에 중국어가 있고 저기 있구만. 어. 성모 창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데는 다 카톨릭에서 기념해 놓은 곳이기 때문에. 보입니까? 글씨가.
네, 보여요.
읽어보십시오.
뭐 영원히 주를
내 영혼이 주를 찬송하며 나를 구하신 하나님께 내 마음 기뻐 뛰노나니.
찬송.
어. 왜 아빠를 이렇게 찾아, 쌤아? 화장실 가자고? 물소리만 나면.
저 무슨 소리 났어? 주르륵 소리 났어.
아빠가 뭐라 그랬어? 오줌은 피피.
피피. <laughs>
저 그림은 이제 마리아하고 엘리사벳이 만난,
마리아하고 엘리사벳이 만나가지고.
여기는 아마 이 그림은 보니까 세례요한 아빠 사가랴가 이제 자신, 이 그림은 보니까 헤롯이 그 아이들을 죽이려고 그러잖아. 저 안에가 이제 우물인데, 저 우물이 이제 세례요한 아빠 이제 사가랴하고 엘리자벳이 이제 이 우물을 길러서 먹었을 것이다. 이렇게지.
It's right there online. Two of them.
올라가, 쌤이. 저 아래는 이제 그 우물이 있던 곳이고 교회는 위에 있어. 일어서세요. 올라가세요. 에이, 지지, 지지. 최연소 성지순례자네. <laughs> 맞아. 자, 최연소 성지순례자 혼자서 방문교회 계단을 오르고 있습니다. 발이 빠졌어? 자, 쌤아, 그거 안 잡고도 올라갈 수 있어, 충분히. 그냥 올라가 봐. 잡지 말고. 어? 그 잡지 말고 올라가 봐. 할머니 손잡고 올라가, 쌤아.
한번 생각해.
스스로 성지순례하겠다는 이 어린 어린아이를 보십시오.
예슈아? 예슈아 해봐. 예슈아. 어디 있어, 예슈아? 쌤아 어디 가니?